버섯 좋다. 집 내부에서 자라는 버섯으로 요리를 하는 거죠. 왜인지 항상 있는 소나무 분재. 우리 가문은 말이야, 배씨 집안인데. 호박, 고구마? 그래, 그 호박, 고구마, 호박, 고구마. <laughs> 어? 뭐야, 뭐야, 뭐야. 자고 있네? 아, 아침 열 시구나. 그래, 한창 졸릴 때지. 저기 그 공원 뒤쪽에 꾸민다 그랬잖아요. 그 뒤쪽에 이 집 디자인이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. 이쪽에 뭐 집 하나 놔주고 농장 느낌으로 꾸며주면 될 것 같아요. 이사를 할래. 이사도 하면서 인테리어까지 싹. 근데 집 내부를 꾸미는 게 굉장히 아쉬운 것 중에 방 크기를 조절을 못한다는 거, 그게 너무 아쉬워요. 너무 조그매서 한정적이에요. 더 하고 싶은데 못해. 그쵸? 아, 너구리요? 아, 근데 동숲에 칼이 없어요. <laughs> 뾰족한 물건을 너구리 이미 다 치워버렸어요. 너구리도 알고 있었던 건가? 치밀한 녀석. <laughs> 아, 전기톱! 어, 그러네요. 초록색 다다미 깔아주고, 그리고 이거 다 없애. 내가 하나는 남겨줄게. 너의 취미생활인 것 같으니까 하나는 남겨줄게. 박스 의자? 근데 의자로 사용하긴 좀 아쉽고 약간 짐꾸러미 느낌으로. 고래 고래. 야, 이것 봐. 테이프 찍힌 이 디테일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얘는, 얘는 그 방바닥에서 자는 애예요. 여기 다다미 깔려있고, 여기 이거 뭐야, 이거 있잖아요. 얘는 바닥에서 자요 원래. 어, 나무찜통. 그리고 의외로 밥솥은 있어요. 왜냐하면 농장 일이 매우 히-, 힘들기 때문에 과거에는 가마솥으로 요리를 했지만 이제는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너무 힘이 드는 거죠. 아, 맛있겠다. 애프터눈 티 세트. 컵라면. 맛있겠다. 어! 전기톱 있다. 방금 너구리 고개 끄덕인 거 보셨어요? 얘 웃고 있어. 헐. 근데 저 오늘 저녁에 치킨 먹었어요. <laughs> 이거 정리해.
레코드가 낫겠다. 색상은 초록색. 그냥 캐로캐로피 밥상으로 해야겠다. 조촐한 느낌으로다가. 거침없이 하이킥. 저도 거침없이 하이킥 봤어요. 호박고구마, 호박고구마. 음, 맛있다. 어머님, 이거 어디서 나셨어요? 응, 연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. <laughs> 어머님, 고구마 호박이요? 음, 호박 고구마. 아, 그래. 고구마 호박. 어머님, 따라해보세요. 호박 고구마. 그래, 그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. <laughs> 아. 버섯 좋다. 집에 버섯이 자라는 거예요. 집 내부에서 자라는 버섯으로 요리를 하는 거죠. 버섯이니까 구석에 가자. 버섯은 구석에 좀 습한 데서 피니까. 버섯 옆에 신문지 있고, 밥솥은 그냥 여기 무심하게 툭. 왜인지 항상 있는 소나무 분재. 아, 수혜상자. 수혜상자 필수. 깜찍하게 화이트로 갑시다. 이 집은 에어컨 없어요. 선풍기만 존재해요. 요리할 때 더우니까 선풍기 이쪽에다가 배치해주고, 아마 여름에는 많이 힘들 거예요. 하지만 다다비 방이기 때문에 그나마 여름을 맞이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려고요. 뭐 제가 사는 건 아니고 이 닭 친구가 사는 거지만, 음, 족자. <laughs> 아, 그래 그래 그래. 이런 족자가 딱 걸려 있어야 돼. 우리 가문은 말이야. 개씨 집안인데. 오, 여기 닭 있다. 찰떡인데요? 그리고 요리는 실패했다. 네, 근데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기도 하고. 이걸로 버섯의 구리구리를 <laughs> 버섯 구리구리. 그리고 만두는 갓 만들어서 따끈따끈한 거. 구리구리 좀 정말 너무 구리구리한가? 빙글빙글로 갈까? 다 만들었어. 완성했어.
집? 음, 한번 만져볼까? 근데 얘 집 자체가 이미 완벽한 상태라 버섯 리스. 아, 없는 게 나은가? 아니야, 하나 해주자. 그래도 우리 친구인데. 응, 완성. 아, 내가, 내가 만든 거 여기서 요리하고 있다. 내가 만든 옷을 입고. 좋은데? 아, 잘 꾸몄네. 누가 꾸몄는지 몰라도 너무 잘 꾸몄는데? 음, 매우 만족스러워.